월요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육일 일요일, 오늘의 미쿡 뉴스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네, 그나저나 어제 비가 또 여기저기서 내렸거든요. 여기 서던 캘리포니아에서 이제 소나기가 내려가지고 굉장히 어제 또 추웠습니다. <laughs> 추워가지고 오늘 여기서 이렇게 자고 있다가, 예, 아침에 이제 추워서 이제 잠깐 깼었거든요. 네, 새벽 한 여섯 시쯤에 이제 추워가지고 깨가지고 이제 화장실 갔다가 다시 와가지고 이제 잠깐, 예, 잠깐 눈을 감았다가 딱 떴는데, 야, 이 거의 아홉 시가 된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열심히 뉴스 읽고 지금 이렇게 <laughs> 찍어봅니다. 그러면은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현재 상황부터 잠깐 또 알아보자고요. 네, 어제 단 하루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는 만 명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는 칠십여 명밖에 나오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네, 어쨌든 간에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는 구천팔백팔십이만 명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 환자의 총수는 백구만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전 세계를 봤었을 때 지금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 평균치는 대략 한 사십만 명 정도가 된다. 전 세계에서 말이죠. 네, 예전에는 미국에서만 하루에 막 사십만 명씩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전 세계를 통틀어 봤었을 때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 사십만 명씩 나온다고 해요. 네, 그래가지고 예전이랑 비교를 해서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굉장히 지금 낮아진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겨울을 이제 앞두고 나서 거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런 지역에서 이제 또 겨울을 맞이를 하거든요. 네, 이때 또 굉장히 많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나올 수도 있다고 하니까 계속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캘리포니아를 본다고 하면은 캘리포니아는 지금 현재 날씨가 계속 추워지고 있거든요. 네, 온도가 이렇게 계속 내려가고 있으면서 캘리포니아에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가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네, 거기에다가 더불어 가지고 미국 전역을 봤었을 때 지금 이 새로운 오미크론 변이 있지 않습니까? 오미크론 변이 이제 새로운 게 또 나와가지고 이제 조금씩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미국 전역에서도 지금 날씨가 이렇게 계속 추워지고 있으면서 코로나 바이러스는 아마도 또 다른 대유행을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laughs> 또 이렇게 또 대유행이 온다고 하면은 이런 또 새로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 오미크론 변이가 또 굉장히 또 많이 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추워지기 전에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것을 전문가들은 권장을 드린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제 마지막에 또 걸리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계속해가지고 이제 실내 안에서는 마스크 쓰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뉴스는 이쯤 듣기로 하고 러시아와 유크레인 이 전쟁 상황을 또 한번 잠깐 보자고요. 네, 지금 전쟁이 일어난 지가 이백삼십오 일이 지금 지나고 있고요. 네, 그러면서 젤렌스키 대통령은 어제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전쟁이 이렇게 이백삼십오 일이 지나고 있으면서 러시아 군인들 사망한 자들의 수만, 네, 우리들이 집계를 한 것만 보더라도 육만 오천 명이 지금 넘어가고 있다.
라고 이렇게 젤렌스키 대통령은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또 덧붙였다고 하는데요. 러시아의 크렘린 궁은 예, 너네들 러시아 군인들 십만 명이 죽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을 것이다. 너네들 목숨에 전혀 상관하지 않는다. 라는 식으로 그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네, 러시아 군인들도 예, 웬만하면은 전쟁하지 말고 너네 나라로 돌아가라는 그런 소리죠. 네, 어쨌든 간에 예, 지금 굉장히 많은 러시아 군인들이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푸틴은 계속해가지고 이 전쟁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러시아에서는 징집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푸틴이 동원령을 내려가지고 예, 삼십만 명을 징집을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대략 한 이십만 명 정도가 벌써 징집이 됐다고 해요. 네, 이렇게 징집이 되면서 벌써 네, 이렇게 전쟁통으로, 예, 전쟁 상황으로 이렇게 밀어 넣고 있는 상황이 지금 되고 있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동원이 된 사람들, 이렇게 징집이 된 사람들 중에 벌써 다섯 명 정도가 벌써 사망을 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면서 예, 지금 네, 러시아 안에서 예, 동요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맞는 건지 그냥 러시아에서 살고 있는 <laughs> 이런 민간인들 이렇게 잡아다가 예, 이 동원돼가지고 이렇게 전쟁 속으로 이렇게 밀려 들어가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이렇게 사람들이 동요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지금 이 러시아에서는 이 동원을 하기 위해 가지고 징집을 하기 위해 가지고 닥치는 대로 남자만 보이면은 마구 끌고 간다라는 그런 뉴스도 보이고 있습니다. 기숙사 카페 같은 곳, 예, 요런 데 들이닥쳐가지고 마구 지금 징집을 해가지고 끌고 가고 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노숙자들 있지 않습니까? 노숙자들도 그냥 잡아다가 징집을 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지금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징집을 해가지고 간다고 하면은 그냥 총알바지밖에 되지 않거든요. <laughs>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유크레인 군인들한테 모두 전멸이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진짜 예, 잘못된 길로 지금 가고 있는 게 아닌가 러시아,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러시아 안에 있는 어느 한 사격, 예, 군 사격장에서 총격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 총기 난사가 일어나가지고 여기에서 군 훈련을 받고 있었던 러시아 군인들 열한 명이 사망을 하고 그리고 열다섯 명이 부상을 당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리고 이 총격을 가한 범인 테러리스트라고 하거든요. 총격을 가한 이 테러리스트는 바로 그 자리에서 사살을 당했다고 합니다. 지금 예, 러시아 안에서도 난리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영국 국방부에서는 지금 러시아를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예, 러시아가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크림반도 이 대교가 테러를 당, 예, 걔네들은 이제 테러라고 얘기하지만 테러를 당해가지고 무너진 뒤에 러시아에서 미사일을 예, 유크레인 곳곳에다가, 예, 유크레인 민간인 지역에다가 마구 쏴대지 않았습니까? 네, 이로 인해 가지고 지금 러시아의 미사일 재고가 지금 고갈이 된 상태이다 라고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 러시아가 이렇게 미사일을 발사를 하는 만큼 생산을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하고 있다 라고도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가지고 지금 러시아는 미사일이 별로 없다고 해요. 재고가 별로 없어가지고 제대로 쏘고 있지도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하고요. 네, 거기에다가 이 이란 있지 않습니까? 이란에서는 이렇게 러시아가 미사일이 모자르다 보니까 이란은 러시아한테 이 미사일 같은 것들을 지원을 해주겠다. 지대지 이 미사일 같은 거, 이런 것들을 공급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하지만 이 이란 측에서는 그 어떤 것도 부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시다시피 러시아에서는 이 이란제 카미카제 드론이라고 해가지고, 네, 드론인데 이렇게 자살 드론 있지 않습니까? 러시아한테 공급을 해줬다고 하거든요. 네, 그런데 이란 측에서는 우리는 그런 적이 없다라고 이렇게 잡아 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유크레인 안에서 이렇게 사진 찍힌 것들이 계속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이란제 이 드론이 유크레인 민간인 지역에 떨어지는 게 지금 굉장히 많이 사진이 찍혀가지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예, 이렇게 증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란 측에서는 아 우리는 러시아한테 우리 드론을 보내준 적이 없다 아, 라고 이렇게 잡아 빼고 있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예, 이란이 러시아한테 미사일 같은 거 공급하기로 한 것도 예, 그것도 다 잡아 빼고 있다고 합니다. 예, 역시 이란 계속 구라를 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면서 미국 안보보좌관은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중국을 포함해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이 러시아한테 핵무기 같은 것들은 이제 반대를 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네, 얘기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전 세계 나라들이 러시아한테 핵무기 쓰지 말라고 네, 그렇게 비난을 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야지만 네, 러시아 푸틴이 핵무기를 쓰지 않겠죠. 네, 제발 좀 이 핵무기 쓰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만약에 진짜로 이 핵무기를 쓴다고 하면은 유럽도 참전을 한다고 하고 나토도 참전을 한다고 하고 그리고 미국에서도 완전히 여기에 들어가 가지고 예, 러시아를 완전히 또 박살을 낸다고 하니까 러시아 예, 이 나라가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도 있거든요. 제발 핵무기 같은 거는 손에 대지도 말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그러면서 얼마 전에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이 유크레인에다가 지원을 해주고 있는 스타링크, 예, 이 인터넷 서비스, satellite, 인공위성 인터넷 서비스 이거 너무나 비싸다. 네, 나 혼자 이렇게 계속해가지고 무상 지원을 해줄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예, 미국 국방부한테 네, 사억 달러를 지금 좀 달라고 지원을 해달라고 이렇게 청구를 하지 않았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사억 달러라고 하는 것은 보통의 이 스타링크 가격보다 더 비싼 거라고 하네요. 예, 원래 보통 이 스타링크를 구독을 해가지고 이제 쓰면은 그 사억 달러보다 더 싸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그것보다 더 많이 청구를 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예, 일론 머스크한테 좀 양아치니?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요번에는 또 일론 머스크가 이 말을 또 번복을 했다고 합니다. 네, 계속해가지고 우리는 유크레인에다가 satellite 인터넷, 예, 스타링크 무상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이렇게 또 계속 얘기, 예, 말을 바꿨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왔고 있네요. 역시 일론 머스크, 예, 말 바꾸기의 달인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네, 굉장히 잘한 일 아닙니까? 예, 선행을 하는 그런 일인데, 그런데 말을 이렇게 계속 바꾸다 보면은 예, 좀 욕을 먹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뭐 어쨌든 간에 다시 이렇게 말을 바꿔가지고 무상 지원 계속 해주겠다고 하니까, 네, 정말 일론 머스크 대단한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전쟁 소식은 이쯤 듣기로 하고 또 다른 뉴스도 한번 보자고요. 지금 중간 선거가 이제 한 달도 안 남았거든요. 이렇게 한 달도 남지 않으면서 바이든 대통령은 지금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민주당 의원들을 지금 도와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오레곤주에 가가지고 네, 또 이렇게 연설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연설을 하면서 바이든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 경제는 굉장히 견고하다, 네, 굉장히 튼튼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강 달러나 인플레이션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미국은 벌써 경기 침체예요. 네, 경기 침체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네, 지금 고통을 받고 있고요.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벌써 네, 사람들이 네, 요거 아닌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주가들도 계속 떨어지고 있죠. 네, 이것은 경기 침체예요. 네, 경기 침체 벌써 들어가 있고요. 네, 빨리 이 경기 침체에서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그러면서 백악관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지이십 이 미팅 때 사우디 왕세자랑 네, 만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바이든 대통령이 사우디아라비아까지 가가지고 이제 왕세자를 만나면서 네, 증산 좀 하라고 했다가 증산은 십만 배럴씩 아주 찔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이백만 배럴씩 감산을 한다. 예, 그러니까 <laughs> 백구십만 배럴씩 이렇게 또 감산을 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뒤로, 네, 지금 미국이 굉장히 화가 났죠. 이것은 바이든 대통령을 이제 모욕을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예, 그리고 너네들은 이제는 미국 편이 아니구나 라고 하면서, 예, 지금 미국하고 사우디아라비아의 관계를 다시 재정비를 해야 할 때다 라고 지금, 예, 미국 이 정부 백악관에 바이든 대통령은 얘기를 하고 있죠. 네, 그래가지고 지이십 때도 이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랑은 이제 안 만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제 또 바이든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네, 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나라 중에 하나는 바로 파키스탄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발언을 한 것에 대해 가지고 파키스탄 쪽에서는 네, 미국을 향해 가지고 이제 항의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왔고 있네요. 우리가 무슨 위험한 나라냐라고 하면서 이렇게 막 항의를 했다고 합니다. 네, 뭐 미국 대사를 이렇게 또 불러 들여가지고 네, 항의를 하고 그랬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이 미국 경제학자들이 미국이 이제 일 년 안에 십이 개월 안에 경기 침체에 빠질 확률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설문조사를 하니까 예전보다 더 많은 이 경제학자들이 미국은 일 년 안에 경제 침체에 빠질 위기가 굉장히 높다라고 얘기한 사람들이 굉장히 또 많아졌다고 하네요. 설문조사를 한 사람들 중에 육십삼 퍼센트 정도는 미국이 아마도 경기 침체에 빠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 년 안에. 그러면서 미국의 이 기대 인플레이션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네, 인플레이션이 계속 높아질 것으로 전망을 하는 이런 미국의 기대 인플레이션이 <laughs> 또 올라가지고 계속 이렇게 조금 내려가고 있다가 다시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도 연준에서는 이제 다음 달에 십일월 달에 에프오엠씨를 하면서 금리 인상을 영 점 칠오 퍼센트 할 거라고 모두 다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것뿐만이 아니라 십이월 달에도 에프오엠씨를 하면서 금리 인상 영 점 칠오 퍼센트 계속 <laughs> 단행을 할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예상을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앞으로 에프오엠씨가 이제 두 번이 남으면서 금리 인상을 이제 두 번을 하거든요. 네, 두 번 모두 자이언트 스텝을 할 것 같다라고 이렇게 네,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아마도 미국의 돈줄 쬐기는 계속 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되면서 네, 미국의 달러 있지 않습니까? 네, 달러는 계속해가지고 네, 강달러로 킹달러로 네, 유지가 될 것 같네요. 그러면서 메타 있지 않습니까? 페이스북, 예, 메타의 수장인 저커버그가 삼성전자의 고위 경영진이랑 만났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이렇게 만나면서 최근 들어가지고 메타에서 새로운 브이알 기계를 이렇게 또 만들어가지고 내놨거든요. 네, 이것에 대해 가지고 브이알 기기 이제 만드는 거 협력, 뭐 생산 같은 거 이렇게 협력 요청을 한 것 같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나저나 최근 들어가지고 메타 있지 않습니까? 예, 메타의 전망이 계속해서 별로 좋지 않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페이스북은 메타버스에 네, 사활을 걸어가지고 회사 이름도 메타로 바꾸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메타버스, 이 페이스북 메타버스에 들어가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 사람들이 이십만 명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네, 통계치가 나왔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네, 다시 말해가지고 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시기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메타버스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생활을 할 것이다, 뭐 메타버스가 미래다 이렇게 예상을 했지만 메타버스의 미래는 없는 것 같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기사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 페이스북, 이 메타의 주가는 예, 조금 앞으로도 전망은 별로 좋지 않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네, 이런 뉴스가 또 올라오고 있는데 엘에이에서 네, 이 로즈볼, 이 파사데나 로즈볼에서 한인 이 케이팝 공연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제 네, 공연이 있고 오늘도 공연이 있다고 하거든요. 예, 그리고 굉장히 유명한 이 한인 가수들이 이 엘에이 로즈볼에서 공연을 하기로 했었다고 해요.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은 티켓이 팔렸다고 하는데, 그런데 네, 이렇게 참가를 하려는 사람들 중에 일곱 명이나 네, 태연도 안 왔다고 하고요. 뭐 K도 안 왔다고 하고 전소미도 안 왔다고 하고, 네, 그 외에 예, 뭐 다른 네, 굉장히 수많은 한인 가수들이 네, 참석을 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거의 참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네, 콘서트가 진행이 되면서 예, 이 콘서트를 이제 참석을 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항의를 하고 나섰다. 네, 티켓값 다시 물어내 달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오늘도 또 이 콘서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거든요. 예, 오늘 진행이 돼가지고 예, 오늘 또 제가 거기 갑니다. <laughs> 저희가 저 거기 가는데 예, 제 와이프가 인스타그램으로 이렇게 응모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응모를 했는데 당첨이 돼가지고 예, 여기 이제 콘서트에 오늘 가기로 했는데 예, 오늘 과연 <laughs> 얼마나 또 많은 사람들이 안 나올까 제가 한번 가가지고 브이로그 한번 찍어가지고 오늘 저녁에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캘리포니아 스탁턴 있지 않습니까? 캘리포니아에서 가장 위험한 지역 중에 하나인 이 스탁턴에서 연쇄 살인범 네, 여섯 명이나 죽였다고 하네요. 네, 연쇄 살인범이 체포가 됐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경찰이 계속 이제 잠복 수사를 하면서 네, 겨우 잡았다고 합니다. 정말 다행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아, 요런 <laughs> 연쇄 살인범, 네, 뭐 총기 난사 요런 거 보면은 네, 좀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에서는 제이십 회 중국 공산당 전국 대표 대회를 네, 이렇게 또 시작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시진핑이 나와가지고 네, 이제 또 삼 연임을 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삼 연임을 이제 하려고 하면서 이렇게 또 연설을 했는데 예, 지금 예, 중국의 위상이 굉장히 높아졌다. 중국이 예, 굉장히 또 슈퍼파워에 가까워졌다라고 하면서 예, 그리고 또 미국이랑 계속해가지고 이제 무역전쟁 같은 거 하지 않습니까? 네, 요것에 대비해가지고 위험한 폭풍 속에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앞으로도 앞으로 향후 오 년간 네, 계속해가지고 미국이랑 네, 좀 마찰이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시진핑은 야 완전히 독재네요. 네, 계속해가지고 중국을 네, 정치를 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란에 대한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이란에서는 계속해가지고 네, 이 히잡에 대한 이 시위가 계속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렇게 히잡에 대한 시위가 계속 일어나면서 교도소에서도 네, 또 폭동이 일어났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이란 안에서 네, 굉장히 지금 네, 여러 가지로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멕시코 중부 과나후아토 주에서 또 총기 난사 사건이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어느 한 술집에서 아마도 이 카르텔 간의 싸움 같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 카르텔 간의 이 싸움 중에 이 술집에서 이 총기 난사가 벌어져가지고 열두 명이나 사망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 멕시코에 대한 이런 범죄 소식은 예, 너무나 자주 이제 올라와가지고 이제 좀 놀랍지도 않네요. 그러면서 이 중미 있지 않습니까? 예, 중아메리카, 중미 해안에서 지진이 육 점 오, 예, 육 점 오의 지진이 일어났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다행히도 쓰나미 경보는 없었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간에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그리고 최근 들어가지고 여기 서던 캘리포니아 비도 오고 막 소나기도 내리고 그래가지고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거든요. 네, 감기 유의해 주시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유의해 주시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네버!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